여러분 반갑습니다. What's Reading 영어 독해 하영쌤입니다. 오늘 여러분이 함께 공부하실 지문은 챕터 일의 세 번째 지문인 The First Pizza 같이 공부해 볼 건데요. 어휘부터 한번 같이 암기해 볼까요? 첫 번째 단어는요, poor, poor, poor 하면요, 가난한 이란 뜻을 가진 단어인데요. 가난한, 불쌍한 이렇게 해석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두 번째는요, put, put. 우리 put 하면요, 그렇죠, 놓다, 두다, 얹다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할 수 있는 단어죠. 과거는요, 똑같이 put, put 이렇게 읽어주면 됩니다. 다음 단어로는요, city, city. 우리 city란 단어는요, 도시란 뜻을 가지고 있죠. 다음으로는요, cook, cook. 우리 cook란 단어는 요리사란 뜻도 있지만 요리하다 이런 뜻으로도 해석을 할 수가 있었죠. Look like, look like. 우리 look like 하면요, 그렇죠, 뭐뭐처럼 보이다란 뜻을 가진 단어고요. 과거는요, looked like, looked like 이렇게 읽어주면 되겠죠. 다음 단어로는요, popular, popular. popular이라는 단어는 인기 있는 이라는 뜻을 가진 단어입니다. 그러면 지문 아래로 내려가셔서 다른 단어들도 같이 한번 익혀볼게요. 이십이 페이지의 첫 번째 단어부터 한번 같이 볼까요? A long time ago, a long time ago. 우리 a long time ago 하면요, 오랜 시간 전에 이렇게 해석을 하니까 오래전에 이렇게 간단히 해석할 수 있겠죠? A long time ago. 다음 단어로는요, Italy, Italy. 우리 이탈리아를 Italy 이렇게 발음을 합니다. 다음 단어로는요, tomato. 우리 tomato 하면요, 토마토를 뜻하는 단어겠죠. 그 다음으로는요, begin, begin. Begin 하면요, 시작되다란 뜻을 가진 단어고요. 과거는 어떻게 읽을까요? Began, began 이렇게 읽어주면 됩니다. 그 다음 단어로는요, like that, like that. 우리 like that 하면요, 한꺼번에 묶어서요, 그런 식으로 이렇게 해석을 해줄 수 있는 단어고요. 다음 단어로는요, one day, one day. 우리 one day라는 단어는 합쳐서 어느 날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는 단어입니다. 과거에 어느 날 이렇게 표현을 하는 단어고요. 다음 단어로는요, queen, queen. 우리 queen 하면 그렇죠, 왕비란 뜻을 가진 단어죠. Visit, visit. 우리 visit이란 단어는 방문하다라는 뜻이고요. 과거는요, visited, visited 이렇게 읽어주면 됩니다. 다음 단어로는요, make, make. 우리 make란 단어는요, 만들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 과거는요, made, made 그렇게 읽어주면 되겠죠. 다음은요, new, new. 우리 new란 단어는 네, 새로운 이란 뜻을 가지고 있는 단어였죠. 그 다음으로는요, basil, Basil. 우리 바질이라는 식재료를 basil 이렇게 읽어주게 되고요. Flag, flag. 우리 flag란 단어는 깃발이라는 뜻을 가진 단어입니다. 그 다음으로는요. Become, become. 우리 become이란 단어는 뭐뭐 해지다, 뭐뭐가 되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 단어였었죠. 과거는요. Became, became 이렇게 읽어주면 되겠죠. As, as. 우리 as란 단어는요. 뭐뭐로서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는 단어입니다. 그러면 선생님과 단어를 하나씩 다 살펴봤으니까 본문으로 올라가셔서 해석을 같이 한번 해볼까요? 네, 제목은요. The First Pizza. 최초의 피자라는 뜻인데요. 내용 한번 살펴볼까요? A long time ago in Italy. 자, long time ago는 선생님이랑 그렇죠. 오래전에라는 뜻으로 해석을 했었어요. 그럼 오래전에 어디서요? In Italy. 이탈리아에서요. Poor people. 우리 poor 하면 아까 어떤 뜻이었죠? 그렇죠. 가난한이란 뜻을 가진 단어였어요. 가난한 people, 사람들이요. Put, put 했대요. 여기서 put은요, 과거일 것 같아요. 왜냐면 방금 앞에서 long time ago 라는 단어를 우리 표현을 사용을 했으니까요. 그래서 선생님이 여기를 한번 얹었다, 놓았다 이렇게 한번 해석을 해볼게요. 놓았다, 얹었다. 자, 가난한 사람들이요, 얹었대요. 무엇을요? Tomatoes, 토마토들을 얹었대요. 어디 위에다가요? On flatbread. Flatbread 하면요, 우리 아래에 보시면 flatbread, 납작한 빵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어요. 빵 종류 중에 하나인데요. 쫄깃쫄깃하고 이렇게 납작한 빵을 우리 flatbread라고 부르는 빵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래전에 이탈리아에서는 가난한 사람들이 빵에다가 이제 토마토를 얹은 거예요. 토마토가 굉장히 저렴한 식재료였나 봐요. 그 다음으로는요, 피자 began. 피자가 began 어떻게 됐대요? 우리 began이란 단어는 아까 그렇죠. begin이란 단어의 과거였습니다. 시작되었대요. 어떻게요? Like that, like that 하면 네, 그런 식으로 란 뜻으로 해석을 했었죠. 피자가 바로 그런 식으로 그렇게 시작을 했던 거래요. 다음으로 넘어오셔서요. One day, one day 하면 그렇죠. 아까 과거에 어느 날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한다 그랬어요. 어느 날 the king and queen. 왕과 왕비가요. 근데 어떤 왕과 왕비가요? Of 하면요, 뭐뭐의란 뜻으로 해석을 할 수가 있어서요. 뒤에 단어의 이렇게 해석을 해주면 되는데요. 묶어서 한번 해석을 해볼까요? The king and queen of Italy. 이탈리아의 왕과 왕비가요. 무엇을 했대요? Visited. 방문했대요. A city. City 하면 그렇죠. 도시라는 뜻을 가진 단어였습니다. 한 도시를 방문했어요.
A cook made. Cook 하면 그렇죠. 요리하다라는 뜻이 있었는데요. a가 붙었으니까 요거는 요리사라고 해석을 해주는 게 더 자연스럽겠죠. 여기서는 요리사라는 뜻입니다. 한 요리사가요, made, 만들었습니다. 무엇을요? 마르게리타. 마르게리타는요, 피자 종류 중에 하나인데요. 현대에서도 지금 많이 먹는 피자인데요. 마르게리타를 만들었대요. 근데 무슨 마르게리타냐면요, For the Queen Margherita. 자, for는요, 뭐뭐를 위해서란 뜻인데요. 뭐뭐를 위해서. 자, 누구를 위해서요? The Queen Margherita. 자, 여왕 이름이 마르게리타였던 거예요. 마르게리타 여왕을 위해서 마르게리타 피자를 만든 거예요. 그 사람의 이름을 붙여서 당신만의 피자를 만들었어요. 이렇게 대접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요, Margherita was a new pizza. 마르게리타라는 것이 바로 was 이었습니다. A new pizza, 새 피자였대요. The pizza had, 그 피자는요, had, 가지고 있었대요. 우리 have의 과거죠. Had, 가지고 있었어요. 무엇을요? Red tomatoes, 빨간 토마토들이랑 그리고요, white cheese, 하얀 치즈들이랑요, and green basil, 초록색 바질 잎사귀들을 가지고 있었대요. 즉, 피자 위에 토핑으로 토마토와 치즈와 바질 잎사귀들이 얹어져 있었던 거예요. It looked like. 우리 look like 하면 어떤 단어 뜻이었었죠? Look like는요, 뭐뭐처럼 보이다였어요. 근데 여기 looked like라고 되어 있으니까 뭐뭐처럼 보였다. 이렇게 한번 해석을 해볼까요? 자, 그 피자는요, looked like. 어때 보였대요? 무엇처럼 보였대요? 마치 the Italian flag. 이탈리아 국기처럼 보였대요. 그러면 왕과 왕비가 너무나도 좋아하지 않았을까요? The king loved. 왕비가요, loved. 너무 좋아했대요. The pizza. 그 피자를요. The pizza became. 그 새로운 피자는요, became. Became은 아까 어떤 뜻이었었죠? Become이란 단어의 과거기 때문에 뭐뭐가 되었다, 뭐뭐 해졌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뭐뭐가 되었다 또는 뭐뭐 해졌다 이런 식으로 편한 대로 해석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러면 어떻게 되었나요? Popular. Popular 하면 쌤이랑 아까 어떤 뜻으로 공부를 했었죠? 그렇죠. 인기 있는 이라는 단어였습니다. 즉, 인기 있어지게 되었대요. 어떤 것으로서요? As 하면 뭐뭐로서니까 뒤에 있는 어떤 것으로서 인기 있어지게 되었다고 해석을 할 수 있겠네요. 즉, 피자 마르게리타, 마르게리타 피자로 유명해진 거예요. 그러면 지금 우리가 즐겨 먹고 있는, 현대에서 즐겨 먹고 있는 마르게리타 피자가 바로 이런 식으로 탄생을 하게 됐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내용 이해를 잘 하셨는지 선생님이 체크해 보기 위해서 문장을 한 번씩 읽고 빠르게 해석을 해볼게요.
A long time ago in Italy, poor people put tomatoes on flatbread. 오래전에 이탈리아에서는요, 가난한 사람들이 토마토들을 놓았어요. Flatbread 위에요. Pizza began like that. 피자는 그런 식으로 시작했어요. One day, the king and queen of Italy visited a city. 어느 날요, 이탈리아의 왕과 왕비가 도시를, 한 도시를 방문했어요. A cook made margherita for the queen Margherita. 한 요리사가요, 마르게리타를 만들어줬어요. 여왕 마르게리타 씨를 위해서요. Margherita was a new pizza. 마르게리타는 새로운 피자였어요. The pizza had red tomatoes, white cheese, and green basil. 그 피자는요, 빨간색 토마토, 흰 치즈, 그리고 초록색 바질을 가지고 있었어요. It looked like the Italian flag. 그것은요, 마치 이탈리아 국기 같았어요. The king loved the pizza. 여왕이 그 피자를 좋아했어요. The new pizza became popular. 그 새로운 피자는요, 인기 있어졌어요. As Pizza Margherita. 피자 마르게리타로서요. 되었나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내용을 완벽히 이해하셨는지 체크해보기 위해서 오른쪽에 문제들도 한번 같이 풀어볼게요. 일 번부터 한번 같이 볼까요? 이 글은 어떤 것에 대해서 설명하는 내용이었죠? 그렇죠. 정답으로는 마르게리타 피자의 탄생이었습니다. 최초의 마르게리타 피자가 어떻게 만들어지게 되었는지 살펴볼 수 있었죠. 다음은요, 마르게리타 피자에 대해서 맞는 것엔 O, 틀린 것에는 X를 해주시면 되겠죠. 첫 번째, 만든 사람의 이름이 마르게리타다. 맞나요? 아닌 것 같아요. 왜냐면 마르게리타는 누구의 이름이었죠? 그렇죠. 이탈리아의 여왕의 이름이었습니다. 그래서 만든 사람은 바로 요리사였기 때문에 요리사 이름은 우리 알 수가 없었죠. 그래서 X를 쳐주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으로는 토마토, 치즈, 바질이 재료로 들어갔다. 네, 요 재료들이 마르게리타 피자의 주요 재료였습니다. 다음으로 이탈리아 왕비는 피자를 좋아하지 않았다. 아니었죠. 피자를 너무나도 love, 좋아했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틀린 내용이 되겠네요. 그 다음으로요, 마르게리타 피자와 비슷하게 생긴 것을 고르세요. 아까 어떤 것과 마르게리타 피자가 비슷해서 왕비가 좋아했다 그랬죠? 그렇죠. 이탈리아의 국기, flag였었죠. 그래서 정답으로는 이 번을 골라줄 수 있겠네요. 다음으로요, 글에 등장하는 단어로 빈칸을 한번 채워보세요. Long ago, 오래전에요. Poor Italian people, 가난한 이탈리아 사람들이요. Put blank, 무엇을 두었어요? On flatbread. 무엇을 두었습니다. 그렇죠. 토마토를 두었어요.
그 다음으로요. Blank began like that. Blank는요, 그런 식으로 시작이 되었대요. 아까 어떤 단어가 시작되었다 그랬죠? 그렇죠. 피자, 최초의 피자라는 건 그런 식으로 시작이 되었습니다. 라는 내용이 있었습니다. 그러면 우리 빈칸을 한번 영어로 바꿔서 채워볼게요. Long ago, poor Italian people put, 그렇죠. Tomatoes가 되겠네요. 그리고요, on flatbread. 그리고요, pizza began이니까 피자를 바꿔서 넣어주시면 되겠죠. 되었나요? 그러면 빌드업 문제도 한번 같이 풀어볼게요. 질문과 대답을 한번 연결해 볼까요? 첫 번째 질문 한번 같이 살펴볼게요. What is the name of the pizza? 자, 무엇인가요? 뭐가요? 피자의 이름이 바로 무엇이었나요? 라는 질문이 있고요. 두 번째 질문은요. What are the toppings? 토핑들은 무엇들인가요? 이렇게 물어보고 있어요. 똑같이. 그 다음으로는요. What does it look like? 그것이 어떤 것 같이 보이나요? 무엇처럼 보이나요? 이렇게 물어보고 있네요. 무엇 같이 생겼나요? 그러면 대답으로 어울리는 것을 한번 연결해 볼게요. 첫 번째 대답은요. It looks like. 방금 나왔던 질문과 연결되는 것 같아요. 그것은 무엇 같이 생겼어요? Looks like the Italian flag. 이탈리아 국기처럼 생겼대요. 그러면 어떤 것 같이 생겼냐고 물어봤던 질문과 연결해 줄 수 있겠죠? 두 번째는요. People call it pizza margherita. 우리 call이라는 표현은요, 부르다라는 뜻을 가진 단어여서요. 그것을 피자 마르게리타라고 부릅니다 라는 표현이 들어갔으니까 정답으로는요, 피자의 이름을 물어봤던 첫 번째 질문과 연결해 줄 수 있겠네요. 마지막으로 the toppings are, 토핑들은 입니다. 어떤 것이요? Tomatoes, cheese and basil. 어, 아까 토핑들을 질문했던 이번 질문과 연결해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선생님과 순서 배열도 한번 같이 해볼게요. Summer 파트로 넘어가 볼까요? 그러면 그림과 내용 한번 살펴볼게요. 첫 번째 그림은요. The King and Queen of Italy visited a city. 왕과 왕비가요. 이탈리아의 왕과 왕비가 한 도시를 방문했대요. 두 번째 그림은요. Pizza began with tomatoes and flatbread. 피자가 시작했대요. 무엇으로요? Flatbread와 토마토를 가지고 처음에 시작했대요. 세 번째는요. The Queen loved the pizza. 여왕이 피자를 너무 좋아했어요. The pizza became popular. 피자가 유명해졌어요. As pizza margherita. 마르게리타 피자로서요.
네 번째 그림은요. A cook made a pizza for the queen. 한 요리사가 여왕을 위해서 피자를 만들어줬어요. 자, 그러면 어떤 식으로 우리 순서를 배열해줘야 될까요? 첫 번째로는요. 최초의 피자가 어떻게 시작이 되었는지 설명해주는 이 번이 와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으로는요. 요리사가 피자를 대접하기 전에 왕과 왕비가 도시를 방문을 해야 되니까 일 번 그림이 되겠죠. 그 다음에 방문한 여왕을 위해서 요리사가 피자를 만들어주는 그림이 와야 되니까 사 번이 올 것 같고요. 그 다음으로 그 피자를 맛본 왕비가 너무나도 좋아했던 그림인 삼 번 그림이 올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번, 일 번, 사 번, 삼 번 그림 요렇게 배열해 주시면 되겠네요. 그러면 선생님과 look up 파트도 마저 한번 같이 풀어볼게요. 일 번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지금 가방이 두 개가 있는데 화살표가 새 가방한테 가 있으니까 정답으로는 new를 골라줄 수 있겠네요. 두 번째는요. 두 개 다 이탈리아의 국기 그리고 대한민국의 국기가 있으니까 국기를 영어로 하면 그렇죠. flag를 골라주면 되겠죠. 세 번째는요. 가수가 지금 앞에 있는 것 같은데요. 가수가 지금 어떤가요? 대중들이 굉장히 환호하고 있으니까 인기 있는 이라는 단어로 popular를 골라줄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으로 주어진 단어와 우리말 뜻도 한번 연결해 볼게요. 첫 번째, begin. 어떤 단어였었죠? begin 하면요. 그렇죠. 시작되다 라는 뜻을 가진 단어였고요. 두 번째, visit. visit 하면요. 방문하다라는 뜻을 가진 단어였습니다. 그 다음에 cook 이라는 단어는요. 요리사란 뜻이었었고요. look like 하면요. 뭐뭐처럼 보이다라는 뜻을 가진 단어였습니다. 그러면 아래로 내려오셔서 우리 해석에 맞게 빈칸의 단어도 같이 한번 채워볼게요. 첫 번째요. 그는 한국에서 인기 있는 가수이다. He is, 그는 입니다. A blank singer. blank한 싱어입니다. 가수입니다. In Korea, 한국에서요. 자, 그럼 빠진 표현은 우리 그렇죠. 인기 있는 이라는 표현이 빠졌으니까 정답으로는 popular를 적어줄 수 있겠죠. 두 번째는요. 또 그 가난한 남자는요. 무료 식사를 먹었다. The blank man. 무슨 남자요? 그렇죠. 가난한 남자가요. 뭐 했대요? Had. 먹었습니다. 우리 have는 먹다라는 뜻이 있어서 had 하면 먹었다. 이렇게 한번 표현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The blank man had a free meal. 먹었어요. 무료 식사를 먹었대요. 그럼 우리 빠진 표현은 가난한 표현이라는 빠졌으니까 poor를 정답으로 적어줄 수 있겠죠.
마지막 문제로요. 그녀는 자신의 케이크 위에다가 체리들을 얹었다. She blank cherries. 그녀는 blank 했대요. 체리들을요. On her cake. 그녀의 케이크 위에다가요. 그럼 빠진 표현은요? 그렇죠. 얹었다라는 표현이 빠져 있네요. 그럼 우리 얹다, 놓다란 단어는 put인데요. 과거는 어떻게 쓰나요? 똑같이 put이라는 표현을 사용하니까 빈칸에 put이라는 단어를 골라서 넣어주면 되겠죠. 그러면 오늘 살펴볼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복습 열심히 하시고 다음 강의 때 또 같이 공부해 볼게요.